여러분, 부흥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부흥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제가 이전에 어느 교회에 사역하기 위해서 사역하기 전에 담임 목사님을 먼저 만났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면접이라고 그러죠. 만나보고 서로 대화하고 또 서로 기도하는 것이 맞는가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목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목사님은 부흥을 경험해 봤습니까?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순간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부흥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 부흥은 우리 한국교회가 70년대, 80년대 경험했던 그 부흥이라기보다는 어떤 성장을 경험했습니까? 교회가 또 수가 많아지고 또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는 이런 것들, 그것이 본인이 맡고 있는 부서에서 일어났습니까? 또 경험했습니까? 하는 질문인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아주 잘 쓰지만 또 세상 가운데선 잘 쓰지 않는 단어가 어쩌면 부흥이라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부흥은 어쩌면 고유명사와 같은데요. 부흥, 이 듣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는 이 부흥. 여러분은 부흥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부흥을 경험하셨습니까? 여러분, 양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물체를 아래로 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하면 양력이라는 것은 물체가 뜨도록 만드는 것이 양력이잖아요. 공기를 통해서 물체가 뜨게 하는 것을 양력이라고 그러고 물 위에서 그 물체가 뜨는 것을 부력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어릴 적에 뒷산이 있었는데 그 뒷산 높은 곳에 늘 그 매가 여러 마리 있었어요. 그 매가 자주 그 하늘에서 날개를 펄럭이지 않고 그냥 날개를 편 채 가만히 있는 겁니다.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어릴 때는 신기하기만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왜 그랬을까요? 공기의 바람의 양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맞바람을 그 온 날개로 펴서 그 날개를 비스듬하게 펴서 거기서 바람을 맞아 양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른쪽에 보이는 이 스포츠가 스키 점프입니다. 아래로 활강하여서 턱에서 뛰어올라 그리고 저 멀리 날아가 착지하는, 가장 멀리 착지한 사람에게 승이 돌아가는 이런 스포츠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양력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이런 가운데 있는 그림은 이 스키를 11자로 펴고 있는 듯해 보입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양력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스키 점프를 할 때 가장 마찰력을 줄이기 위해서 몸을 작게 만들고 그리고 스키를 11자로 펴서 쭉 날아갔습니다. 그런데 양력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양력을 이용하게 되면서 스키 점프하면서 저렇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스키를 최대한 벌려서 V자로 만들고 몸도 펼쳐서 그 공기의 저항을 마음껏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공기의 맞바람을 통해서 양력을 이용해 멀리 날아가는 것입니다.
매도 그렇고 독수리도 그렇고 스키점프도 그렇고 바람을 타고 양력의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흥은 우리가 일으킬 수 없습니다. 부흥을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서, 우리가 열심히 애쓰고 노력한다고 해서 우리가 부흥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부흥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마치 맞바람과 같은 그 하나님의 부흥에 우리가 양력을 이용하여 오르듯이 하나님의 그 부흥의 바람을 타게 되면 우리는 부흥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부흥은 무엇일까요? 부흥, 이 들어만 보아도 가슴 설레는 이 부흥은 무엇입니까? 부흥은 숫자가 많아지는 것입니까? 숫자는 아니면 부흥은 우리 가운데 조금 더 질적으로 나아지는 것입니까? 많은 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부흥, 부흥, 그리고 우리가 이 90년대에 들어서면서 더 많은 부흥이라는 말을 하게 되고, 우리가 이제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하게 되는 이 집회를 우리가 뭐라 그러죠? 부흥회라고 그럽니다. 부흥. 부흥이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 부흥회라고 하는데, 그러나 제가 오래 지나지 않아 알게 되었습니다. 성도들이 부흥이 뭔지를 모른다는 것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하박국 3장 2절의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성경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부흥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네, 본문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부흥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한 번만 나오게 되는데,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 나라가 이렇게 악합니까? 어떻게 이 세상이 이렇게 혼탁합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죄를 짓고 남의 것을 빼앗고 그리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갑니까? 어떻게 이렇게 패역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가 곧 심판할 거다. 그런데 바벨론 민족을 통해서 심판할 거다 라고 하나님 대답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 질문하고 답을 얻었던 이 하박국 선지자가 마음이 시원해지는 게 아니라 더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아니 하나님, 아무리 우리 민족이 패역하기로 소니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민족인데, 아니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더 패역한 그런 나라를 통해서 우리나라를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까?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 나라도 내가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박국 2장 4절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면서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하박국이 노래를 지어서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오늘 하박국 3장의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면서 수년 내에 주는 이 일을 부흥하게 하옵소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잎이 없고 밭에 소출이 없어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주를 노래하리라 하는 그 노래를 하박국이 짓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은 하박국 3장 2절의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부흥을 얘기하는데 진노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아니, 부흥은 좋은 거 아닙니까? 부흥은 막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부흥은 막 살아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진노래요. 그리고 그 진노 속에 하나님 긍휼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익히 알고 말하는 사람 많아지는 부흥과 성경에서 말하는 부흥은 다른 것 같아요. 그럼 부흥은 무엇일까요? 먼저 부흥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모든 요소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 가운데 놓이게 되는 것, 그것이 부흥입니다. 여러분, 부흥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그 죄악의 마음, 죄악의 삶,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도 우리 안에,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여러분, 부흥은 무엇인가? 사람 많아지는 것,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성장하는 것, 이게 부흥이 아니라 한 단면일 수 있습니다. 한 모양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이 땅 가운데 우리 안에, 우리 내면 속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사회 속에 그 길들여져 있는, 스며들어 있는 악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주장되는 것, 이것이 바로 부흥인 줄로 믿습니다. 과거의 삶이 작별되고 새 삶을 입는 것입니다. 나의 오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주장해 가는 것, 이것이 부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흥의 목적은 무엇인가? 부흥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부흥이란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덮여지는 것. 우리의 교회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기도 속에, 우리의 대화와 우리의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것, 이게 부흥입니다. 부흥은 결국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여러분, 아무리 교회에 사람이 많아지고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재정이 너무 넉넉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많이 성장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의 주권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건 부흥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고 여러분 거의 5분의 1이 크리스찬이라고 말합니다. 자기의 종교를 기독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5분의 1입니다. 이게 부흥인가요? 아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교회 속에, 우리의 삶 속에, 믿는 자의 삶 속에, 심지어는 믿는 자의 기도와 예배 속에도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여전히 나의 욕망이 그대로 남아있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흥은 무엇입니까? 부흥은 모든 죄악이 소멸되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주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또 부흥은 무엇인가요? 부흥은 죽은 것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부흥은 죽었던 것이 살아나는 것, 그리고 죽은 것 같아 보이는 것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부흥을 히브리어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야라고 얘기합니다. 하야는 살아나다, 있다, 존재하다, 살아내다, 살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호세아 6장 2절의 말씀 한번 보실까요? 아멘. 이 살리라 할 때 이 살리라가 하야, 부흥이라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 리바이벌, 살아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진짜 참되고 본질된 부흥은 무엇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로 말미암아 인류가 살고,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살고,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이 사는 것이니 부활이야말로 진짜 부흥인 것입니다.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알지도 못하여 여전히 삶 가운데서 극악무도하게 살아가는 우리, 도덕적으로는 죄를 짓지 않고 법적으로는 죄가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전히 내 안에 내 욕망과 내 중심이 드글드글 거려서 사실 그 마음을 열어만 볼 수 있다면 그 안에 구더기 같은 것들이 그렇게 많이 있는, 여전히 내 분노 하나 조절하지 못하고 내 언어 하나 조절하지 못하고 여전히 내 욕심과 욕망 가운데, 그리고 사람을 억압하고 자녀를 억압하고 배우자를 어떻게든 내 말로 만들어 버리려고 하는 이런 욕심과 죄악들, 여러분, 우리나라에 일어나는 이 일들, 여러분, 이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는 것입니까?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이 죄가 놓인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하셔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고 그를 죽게 하시고 부활하셔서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니 이것이 바로 하야, 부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부흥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부흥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영에 중독되지 않고 성령에 충만한 것입니다.
다른 영에 중독되지 않고 성령으로 가득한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 부흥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우리가 성경의 인물 중에 야곱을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여러분, 야곱은 세 번의 부흥을 경험하게 됩니다. 첫 번째 부흥은 그가 그의 형 에서의 장자권 그리고 장작의 축복을 빼앗아서 밧단 아람 삼촌의 집으로 이제 도망가게 됩니다. 밧단 아람으로 가는 중에 루스라는 장소에서 그 밤에 돌베개를 베개 삼아 잠을 자게 됩니다. 잠을 자는데 이것이 꿈인지 환상인지 무엇인지 하늘로부터 오르락 내려가는 천사의 사닥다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꿈에서 깨어서 거기에 단을 쌓고 그곳에 이름하기를 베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부흥은 무엇입니까? 부흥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자기의 욕심으로 가득 차서 그리고 그 형의 모든 것을 빼앗고 빼앗으며 빼앗으며 살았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네가 보이는 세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지 않는 영적 사닥다리로 이루어져 있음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영적인 임재, 이것이 여러분 부흥입니다. 여러분, 이 부흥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지어다. 그리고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름의 베델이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야곱이 경험한 부흥은 그가 밧단 아람에서 돌아와 얍복강 나루터를 건널 때입니다. 너무나 두려웠던 거죠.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고 모든 축복을 빼앗았는데 이제 건너가 고향으로 돌아가서 형 에서를 만나야 하는데 형을 만나기가 두려운 거예요. 자기를 해할까 봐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처를 보내고 그리고 자녀들을 보내고 모든 가축을 보냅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비겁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무서워도 자기가 처자식을 지키기 위해서 앞에 나서는 거지, 자기 무섭다고 아내 먼저 보내고 자녀들 먼저 보내고 가축 먼저 보내고 자기는 뒤에 숨어서 어떡하나 어떡하나 밤을 지새고 있는 이 참 처량하고 옹졸한 사람, 이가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은혜는 여기 있습니다. 그 비참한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시고 그와 밤새 씨름하시고 결국은 그에게 져주십니다. 져주시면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니 더 이상 너는 야곱, 속이는 자, 빼앗는 자라고 말하지 말고 너는 하나님과 겨룬 자, 이스라엘이라고 하리라. 은혜의 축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이 바뀌기를 축복합니다. 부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벗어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새 이름을 얻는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새 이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야곱도 이곳의 이름을 새롭게 이름합니다. 브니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의 브니엘이라고 이름을 하게 됩니다. 야곱이 경험한 세 번째 부흥은 엘베델입니다. 엘베델. 엘베델은 뭘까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야곱의 첫 번째 임재의 부흥, 그 베델입니다. 자, 이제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에서와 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가 처음 약속한 대로 그는 베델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는 베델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베델로 돌아가지 않고 세겜으로 가게 됩니다. 세겜으로 가서 있다가 거기서 딸이 추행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서 그의 아들들이 그 세겜 족속을 몰살해버리는 살인 행위, 학살이 일어나게 됩니다. 너무나 화들짝 놀랐던 이 야곱이 생각하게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그 임재와 영광 가운데 있는 그 부흥의 장소였던 베델로 돌아가야 하는데 내가 베델로 가지 않고 숙곳으로 왔구나. 그러면서 다 모든 살림을 챙기고 우상을 버리고 그가 베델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베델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곳 이름을 엘베델이라고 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흥은 무엇입니까? 부흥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 우리 가운데 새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부흥이란 우리 가운데 중독되었던 모든 중독이 끊어지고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충만해지는 것, 그 하나님으로 가득한 것, 그것이 부흥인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부흥은 누구를 통해 나타날까요? 부흥은 부흥을 갈망하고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흥을 원하지만, 부흥을 사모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앉아 있으면 부흥이 일어날까요? 아니요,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흥을 부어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생명을 부어주시고 좋은 것들, 선한 것들, 하나님 나라의 재정에 놀라운 것들을 부어주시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고 그것을 위해 준비하지 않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고 애쓰지 않고 그릇 준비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촛대를 옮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게 부어주시고 다른 나라에 부어주시고 다른 교회에 부어주시고 다른 이들에게 그 하나님의 윤택함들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란 하나님께서 부흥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아주 중요하고 본질적이며 핵심적인 놀라운 통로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에스겔 36장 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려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께로 돌이키며 그 땅에 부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생명력으로 가득하게 하려고 준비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살리리라. 내가 회복시키리라. 마른 뼈 같은 너희 민족을 내가 살리고 거기에 생기가 들어가게 하리라.
조각난 두 막대기를 내가 합쳐서 하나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한 것을 말씀해 주세요. 자, 다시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여러분, 이 그래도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아무리 선한 것을 주실지라도 그래도 우리가 그릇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돌이켜 되도록 나를 통로로 깨끗한 그릇으로 우리를 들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거기에 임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거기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씨를 뿌린 농부에게 씨가 이미 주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은혜가 없을까요? 하나님이 그 통로 가운데 그 파이프에 물이 흘러갈 때에 그 파이프 안에 물이 차지 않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은혜와 영광과 부흥을 위해서 준비하고 애쓰고 통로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생명력이 주어지지 않을까요? 이미 우리에게 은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모하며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갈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물으실 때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했던 이사야처럼 여러분 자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의 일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부흥이 일어나는 과정들이 있어요. 여러분, 세계 부흥이 일어나는데요. 여러분, 우리는 평양 대부흥 하나만 알고 기억하잖아요. 그래서 뭐 동양의 예루살렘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여러분, 부흥도 흐름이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1904년에 여러분 영국 웨일즈의 대부흥이라는, 여러분 웨일즈는 조금 시골이거든요. 이 시골에 대부흥이 일어납니다. 이 웨일즈의 영향을 받아서 이 웨일즈 부흥이 인도 대부흥으로 1905년에 움직여갑니다. 그리고 이 부흥의 기운이 다시 1906년 미국 LA에 있는 아주사 거리, 여러분 이 아주사 거리는 정말 이 흑인들이 사는 가난한 거리예요. 이 아주사 거리에서 부흥이 일어납니다. 이 아주사 거리에서 일어난 부흥이 1907년 다시 한국으로 넘어와서 평양 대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1908년 중국 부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 이 부흥의 흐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양력, 바람을 타듯이 이 부흥을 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부흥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러는 중에 미국 사무엘 밀즈라는 사람이 그 친구들과 함께 기도 운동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그들이 하루는 그 소나기가 쏟아지는 그 비를 피하기 위해서 어떤 건초더미 아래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너희가 중국과 조선을 향해 갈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학생 자원 운동을 펼치십니다. SVM이라는 선교단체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883년 SVM 주최로 전국의 신학생 대회가 열리게 됩니다. 이 대회에 참석하고 은혜 받았던 사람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G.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드류입니다. 이 사람이 여기서 조선에 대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이들은 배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인천 제물포항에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여러분, 부흥의 흐름이 있습니다. 부흥의 물줄기가 있습니다. 부흥의 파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파도를 함께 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불어넣으시는 이 부흥의 생명력을 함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부흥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부흥이 일어나면 모든 영역이 살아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전에 제가 부흥을 히브리어로 하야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야, 살다, 살리다, 살려내다, 존재하다, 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야라는 동사가 쓰이는 성경의 구절들을 제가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열왕기상 17장 22절의 말씀입니다. 살아난지라 할 때에 이 살아난지라 하야, 리바이벌, 살아나다, 부흥입니다. 부흥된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이 살아나게 됩니다. 죽은 영이 살아나게 되고 죽은 마음이 살아나게 되고, 이 살아나는 역사가 바로 이 리바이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본문 하박국 3장 앞에 있는 하박국 2장 4절에도 살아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렐루야. 우리 안에 믿음으로 충만하게 되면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살아남의 역사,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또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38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뒤로하고 벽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주여, 나를 살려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또 우리 주변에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살려주시기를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정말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 저에게 치유의 은사를 더해 주십시오 하는 것이 저의 간절한 기도 제목입니다.
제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나타나리니 손을 얹은 즉 병든 자들이 나으리라 하셨잖아요. 주님, 나타나게 해주십시오. 정말 주님께 따지듯이 저는 기도해요. 근데 여러분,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살아 계십니다. 살아나는 이 하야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뿐이겠습니까? 여러분, 부흥의 강물, 생수의 강이 흐르는 곳마다 살아나는 것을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47장 8절의 말씀 크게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 내려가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 아멘. 물이 되살아나는 거예요. 그 강물이 닿는 곳마다 생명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나무가 자라는 거예요. 숲이 우어지는 겁니다. 물고기가 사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이와 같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와 같기를 바랍니다. 이 지역이 우리 교회 때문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살아나기를 축복합니다. 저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주님, 이 지역이, 이 여월 땅이, 이 부천이, 이 서서울이 주여 우리 교회 때문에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생수의 강 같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이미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부흥이 일어나면 생명이 살아나게 됩니다. 부흥이 일어나면 생기를 잃어버린 삶 가운데 생기가 들어가게 되고, 부흥이 일어나면 연약하고 병든 육체가 강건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부흥이 일어나면 귀신이 떠나가고 괴로움을 당하던 모든 영혼들이 성령이 충만하게 되고, 부흥이 일어나면 모든 외로움이 극복되고 분노가 조절되며 죄의 욕망이 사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부흥이 일어나면 중독에서 회복되고 부부관계, 자녀관계가 모든 문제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며, 부흥이 일어나는 현장 가운데 모든 이런 주의 은혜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 마치면서 제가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지난 1월 10일과 11일 양일간 청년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이 청년 컨퍼런스 중에 그 장소를 제공했던 일산 광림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박동찬 목사님이 올라오셔서 축복하고 내려가셨어요. 말씀을 잠깐 전해주시는데 목사님은 그 성경책 안에 늘 지니고 다니는 게 있대요. 그게 뭐냐면 CCC 총재였고 지금은 고인이 되신 고 김중권 목사님의 기도를 늘 가지고 다니면서 읽기도 하고, 또 그것을 말씀 전하는 기회가 있으면 그 기도를 읽으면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한다고 해요. 그 기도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머니처럼 하나밖에 없는 내 조국, 어디를 찔러도 내 몸같이 아픈 조국, 이 민족 마을마다 가정마다 교회마다 사회의 구석구석 금수강산 자연환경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뜻이 하늘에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땅에 태어나는 어린이마다 어머니의 신앙의 탯줄, 기도의 탯줄, 말씀의 핏줄에서 자라게 하시고 집집마다 이 집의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고백하게 하시고 기업주들은 이 회사의 사장은 예수님이시고 나는 관리인이라고 고백하는 민족, 두메마을 우물가의 여인들의 입에서도 공장의 직공들, 바다의 선원들의 입에서도 찬송이 터져나게 하시고 각급 학교 교실에서 성경이 필수 과목처럼 배워지고 국회나 각 이가 모일 때도 주의 뜻이 먼저 물어지게 하시고 국제시장에서 한국의 제 물건들이 한국인의 신앙과 양심이 의뢰 이 보증수표처럼 믿어지는 민족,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으며 신구약 성경을 신앙과 행위의 표준으로 삼는 민족, 민족의 의식과 예수 의식이 하나 된 최초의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수십만의 젊은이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며 한 손에는 복음을 다른 손에는 사랑을 들고 지구촌 구석구석을 누비는 거룩한 민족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